이제 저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들 그 빨간색을 잘 멋있게
굉장히 잘, 잘 어울리세요.
예, 아, 뭐 훨씬 저를 위해서 아주 모습에서
굉장히 패션, 이, 이 시대의 패션을 따라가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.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나온 김에요. 집사님 자녀분이 있으시잖아요.
예, 같습니다.
아, 어, 자녀분이 크리스마스 때 뭐 사달라고 갖고 싶, 갖고 싶은 거 뭐 얘기 안 해요?
어, 옛날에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. 지금은 아예 안 했습니다.
제가 지금 한국 나이로 열여덟 살인데요. 지금 부모님한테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뭐 사줄 거냐고 맨날 그래요. 그래서 이번 연도에도 부모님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좀 셀 것 같은데요, 아무래도 열여덟이면 네.
당연하죠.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까요?
예, 다음 순서는 우리 그 사르디스 목장에서 준비를 하셨는데요. 그 찬양은 그 힘든 인생에서 우리 그 주님을 영접함으로써 그 평안해질 수 있도록 그런 찬송을 고르셨습니다. 제목이 어떻게 되죠?
제목은 바다여 잔잔하다입니다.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네.